사무실방풍 커튼을 찾고 계신가요? MorningSea의 빈티지 거실 심플 단색 면마 칸막이 문발 커튼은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기능성을 동시에 갖춘 제품입니다. 깔끔한 단색 디자인으로 어떤 공간에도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며 심플하면서도 포인트가 되는 인테리어 효과를 선사합니다. 면 소재로 제작되어 부드러운 촉감과 뛰어난 차단력을 자랑하며 공간을 효과적으로 구분하거나 외부의 시선을 차단하는 데 탁월합니다. 또한 가볍고 간편한 설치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어 사무실, 주방, 거실 등 다양한 공간에 적합합니다. 자연스럽게 공간을 구분하며 프라이버시를 보호하고 싶을 때 이 커튼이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심플하면서도 실용적인 디자인으로 공간을 더욱 아늑하게 만들어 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